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목은 전화통화 녹음은 언제나 죄가 안 될까요? 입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다툼이나 분쟁이 발생했을 때 다툼이나 분쟁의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해 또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전화통화 내용이나 대화 내용을 녹음하는 일이 일상화되었는데요. 이는 당사자간의 전화통화 내용이나 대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이 통신비밀보호법 제3조 제1항의 누구든지 법률이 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청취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의 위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전화통화 당사자 중 한 사람이 상대방 몰래 통화 내용을 녹음하거나 대화 당사자 중 한 사람이 상대방 모르게 대화 내용을 녹음하더라도 형사처벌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전화 상대방이나 대화 상대방은 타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허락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녹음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전화를 걸게 하여 상대방과의 통화 내용을 자신이 녹음하는 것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아닐까요? 김피고 씨는 자신의 경쟁업체인 이경쟁씨의 미용실을 공중위생법 위반죄로 고발하는 데 사용하기 위해 나 3자씨로 하여금 이 경쟁씨에게 전화를 걸어 깃불을 뚫어주느냐는 용건으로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게 한 다음 그 내용을 녹음했습니다. 김피고 씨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기소되었는데 제1심과 제2심 재판부는 통신비밀보호법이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이유는 대화 당사자 사이에 대화의 비밀성을 보장하는 것이고 대화자 일방이 상대방과의 대화를 상대방의 승낙 없이 녹음하는 경우에는 통신비밀보호법이 정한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점을 고려해 보면 김피고 씨가 일방 당사자의 동의를 받아 녹음한 행위는 대화자 일방의 상대방 승낙 없는 녹음 행위와 동일하다고 볼 것이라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전화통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 몰래 통화 내용을 녹음하거나 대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 모르게 그 대화 내용을 녹음한 경우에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아니지만 제3자의 경우에는 설령 전화통화 당사자 일방의 동의를 받고 그 통화 내용을 녹음하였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의 동의가 없었던 이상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되고 이는 제3자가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판결했습니다.
즉, 김피고 씨의 전화통화 내용 녹음은 이경정 씨의 동의가 없는 상태에서 한 녹음이므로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례를 들어봅니다. 나가해 씨는 김전주 씨에게 수억 원의 빚을 지고 있었는데요. 빚 갚을 때가 다가오자 나가해 씨는 김전주 씨에게 전화를 걸어 빚 갚는 날짜를 서너 달 미뤄달라고 부탁하면서 통화 내용을 녹음했습니다. 단칼에 거절당한 나 씨는 전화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은 채 난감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김전주 씨도 통화 종료 버튼을 안 눌렀는지 저쪽에서 여러 사람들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호기심을 느낀 나 씨는 그 대화 내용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화 내용은 어떤 사람을 상대로 사기를 치자는 것으로 아주 구체적인 실행 방법의 모의였습니다. 나 씨는 이 녹음된 통화 내용을 김전주 씨에게 전송하면서 빚을 탕감해 주지 않으면 이것을 경찰서에 신고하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나 씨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과 협박죄로 기소되었는데요. 하급심 재판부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죄는 무죄로, 협박죄는 유죄로 판단했는데요. 당초 검사는 통화 종료 버튼을 눌러야 함에도 이를 누르지 않고 대화 내용을 녹음한 것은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한 것으로 유죄라고 주장하고, 나씨 측은 이러한 녹음 행위에 고의가 없었고 이러한 경우까지 처벌하는 통신비밀보호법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통신비밀보호법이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한다고 정한 것은 대화에 원래부터 참여하지 않은 제3자가 그 대화를 하는 타인들 간의 발언을 녹음 또는 청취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인 바, 나씨는 김전주 씨와 다른 사람들 간에 이루어진 대화에 참여하지 않은 제3자이므로 김전주 씨 등의 대화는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이다라면서 유죄 취지의 판결을 했습니다. 전화 통화를 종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통화 상대방이 다른 사람과 나눈 대화를 녹음한 경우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것을 명확히 한 판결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사자 간의 전화 통화 내용이나 대화 내용에 대한 녹음이 불법이 아니라는 사실이 널리 알려진 결과 부작용이 나타나곤 한다는 데 있습니다. 나중에 다툼이나 분쟁에 활용하거나 협박용으로 쓰기 위해 의도된 질문을 하여 자신이 원하는 답변을 하도록 하거나 자백 또는 실언을 유도하여 이를 녹음한다는 것입니다.
사실관계가 교묘히 뒤틀려 이것이 증거로 쓰이기도 하고 해명이나 사실관계 확인에 고충을 겪는 경우가 자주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요새는 전화통화를 할 때나 대화를 나눌 때 혹시 녹음되지 않나 조심하게 됩니다. 이것이 저만의 기우라면 다행이겠지만 하나의 사회현상으로 이미 익숙해졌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음성이 자신의 의사에 반해 녹음, 재생, 녹취, 방송, 복제, 배포되지 않을 권리를 가지며 이러한 음성권은 헌법상 보장된 인격권에 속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동의 없이 상대방의 음성을 녹음하고 재생하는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불법 행위에 해당한다라는 서울중앙지방법원 2018 가소 1358597 판결이 주목된다 할 것입니다. 즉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